먼저 만두 오코노미야끼에서는 필요한 재료 만두, 양파, 양배추인데요. 손질 어렵지 않아요. Easy so easy. 좋은 양배추는 겉잎이 잘 벗겨지지 않고 속이 꽉 차고 단단해서 무거운 것이랍니다. 자, 겉잎이 깨끗하고 윤기가 나서 프레쉬해 보이는 것이죠. 많은 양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반을 잘라서 그리고 채를 써주시면 좋은데요. 이 양배추는 아삭아삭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양배추는 섬유질이 많은데 우리 엔둥이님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It's so good to you. 그리고 양배추를 주스로 해서 드시면 숙취에도 좋답니다. 다음으로는 양파. 양파는 크기와 모양이 균일하고 표피가 반짝반짝한 그 윤기가 있는 양파가 좋은 양파예요. 근데 사실 양배추나 양파나 딴 게 제일 좋은 거 아닐까요? <laughs> 자, 양파는 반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절반을 잘라준 후에 예쁘고 맛있게 썰어주세요. 다음으로 나의 사랑 갈비만두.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엔둥이들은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리면 돼요. 자, 이 만두를 볼에 넣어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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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재료는 이렇게 끝났답니다. 이제 반죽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부침가루를 넣어줘요. 한 컵 정도요. 자, 물을 넣어줄 거예요. 물을 넣어서 걸쭉한 반죽을 만들어 주는데 물은 해가면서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걸쭉해진 반죽에 준비한 재료들을 하나씩 넣어주세요. 자, 먼저 양파, 그 다음 양배추, 맛있게 으깨 놓은 갈비만두, 재료를 골고루 섞어주세요.
Easy so easy.
아차! 후춧가루 세 꼬집, 세 꼬집. 자, 이렇게 섞어 놓은 반죽에 계란 두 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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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짜잔! 준비 끝! 자, 이제 한번 구워볼까요? 렛츠 스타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마코노미야끼 대미를 장식할 순서 데리야끼 소스를 넓게 펴바르고, 자, 골고루 맛있게. 그런 다음에 자, 마요네즈, 자, 마요네즈를 맛있게 뿌려준 후에 가다랑이포 솔솔 뿌려줍니다. 오늘 사연을 써준 색생동이님 보고 계시나요? 자, 만두 오코노미야끼가 너무 이지한 요리니까 다들 한 번씩 해봐요. 또 만두퀸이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만코노미야끼에 들어간 만두 이름이 뭐였을까요? 채널 구독과 만두퀸 영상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정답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 해당 만두 두 봉지씩 드립니다. 자, 우리 만두둥이님들 적극적인 참여 기대할게요. 만두, 만두, 만두.